안녕하세요. 최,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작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오늘 현장은 한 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사 층의 신축빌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깔끔하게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우측에 신발장 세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으시고요. 다 코팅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드로 어, 조금 우드톤의 느낌을 줬는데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시네요. 바닥은 강마루로 우드톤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들어오자마자 아트홀도 타일로 포인트를 줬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소파월 공간도 아트월 공간만큼 사, 오인용 소파가 들어가도 널찍하게끔 뽑혀져 있어요. 소파월과 아트월 간의 거리가 한 사 미터 정도? 삼, 사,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넓게끔 거실이 큼직하게 잘 뽑혀 있네요. 아트월 공간 굉장히 깔끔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어, 여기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거실이 널찍하게 뽑혀 있는 것 같아요. 어, 주방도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굉장히 큰 평수에 비해 부엌이 조금 협소하기는 해요. 그래도 사용하시기에는 무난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으시고요. 후드까지 깔끔하게 포인트로 좋네요. 기본에 충실한 것 같아요. 뭐 덕지덕지 이런 거 많이 해놓지 않고 깔끔하게만 설치 시공해 놓은 것 같습니다. 싱크대 홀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안방입니다. 어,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큰데요. 거의 열두 자 정도 나오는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붙박이를 시공을 하셔도 남을 공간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으시고요. 방이 굉장히 큰데요. 그래서 별도의 공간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제 뭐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파우더룸을 시공을 할 수 있게끔 살짝 작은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욕실 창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샤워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다 확보가 돼 있어요. 보편적으로는 부부 욕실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또 확보가 돼 있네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도 웬만한 집의 안방 사이즈만한 정도의 크기예요. 굉장히 큰데요. 거기에 베란다까지도 세탁실 굉장히 넓게끔 뽑혀져 있어요. 창문도 굉장히 크게끔 나와서 굉장히 채광도 좋을 것 같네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은 세탁기 놓고도 남을 공간에 그리고 또 창고로도 쓰셔도 될 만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굉장히 넓게끔 빠졌어요. 중간방 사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하셔도 완벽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이라고 해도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건축주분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집은 방이 커야 된다고 해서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방을 대체적으로 다 크게 만든 현장이에요. 요즘 시대에서는 방에서 많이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방을 큼직큼직하게 잘 뽑아놓은 그런 신축 빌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하고 부부 욕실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용하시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요즘 트렌드인 해바라기 샤워기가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샤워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한 방까지 깔끔하게 다 돼 있으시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